안녕하세요. 쭈황입니다. 고구마줄기 한자어 75강 시작하겠습니다. Tiềm năng, 잠재력입니다. 한자로 잠능, 잠재, 능은 능력. 이 잠자는 잠수하다 이럴 때도 이거 쓰죠. 그러니까 잠긴다는 뜻입니다, 원래. 그래서 điểm đến tiềm năng 그러면 잠재력이 있는 điểm đến 목적지. 그러니까 이 얘기는 베트남이 외국 기업들에게 잠재력이 있는 그런 목적지다, 투자의 목적지다, 뭐 그런 얘기하는 표현에서 제가 따온 겁니다. 또 tiềm이 들어가는 거 보면 tiềm ẩn, 보이지 않는, 한자로 잠은이죠. 잠은 잠길 잠자고 은은 숨을 은자, 은닉한다 그러죠. 은폐하다. 그게 전부 숨는다는 뜻이죠. 그래서 tiềm ẩn 그러면 보이지 않는, nang은 năng lực, 능력이죠. 뭐 이건 우리말하고 거의 같으니까 쉽게 이해되고요. Năng lượng, 능량, 수량이라고 할 때 량자죠. 그래서 에너지를 베트남어에서는 năng lượng이라고 합니다. Tài năng, 재능이죠. Tài năng, 재능. Đa dạng hóa, 다양화. Đa dạng hóa đầu tư, 투자의 다양화. 우리는 이제 투자의 다변화라고 말을 하죠. Đa dạng hóa sản phẩm, 상품 또는 제품의 다양화. 이 비즈니스 관련돼서는 많이 나오는 말입니다. Đa dạng hóa. Chất xúc tác, 촉매입니다. Chất은 물질이라고 할 때 질자죠. 질. Chất, xúc tác, 촉작입니다. 촉은 닿을 촉자. 감촉이 좋다 그러잖아요. 닿을 촉자. 닿아서 뭔가 작용을 일으키는 것. 즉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촉매를 xúc tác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chất xúc tác 촉매 또는 뭐 촉매제 이렇게 되겠고요. Cảm xúc, 감촉이죠. 그런데 베트남어에서의 감촉은 cảm xúc, 감정 또는 느낌 이런 뜻이 돼요. 우리말하고는 뜻이 조금 달라집니다. Xúc động, 촉동, 이 감동하다입니다.
Cảm 하고 động 하고 합쳐서 cảm động, 이 단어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xúc động이라는 표현을 많이 봤어요. 감동하다, 우리가 감동했다 이럴 때 xúc động 이 표현을 많이 쓰더라고요. 그리고 tình cảm, cảm tình, cảm tình은 감정이죠. Tình cảm 그러면 정감인데 정감. 그런데 이 tình cảm이나 cảm tình 전부 이 감정, 느낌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걸 구별해서 어떻게 쓰는지는 제가 좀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저도 정확하게 아직 잘 모르겠고, 그냥 오늘은 이 감정 또는 느낌이란 베트남어 단어에는 cảm xúc이라는 것도 있고 tình cảm, cảm tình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다 정도로 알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Bằng chứng, 증거, 증빙 이런 뜻이거든요. 한자로 빙증, 증빙을 순서가 바뀌어 있죠. 빙증 이렇게 되는데 이때의 빙은 의지할 빙자거든요. 원래. 그래서 의지해서 뭐 입증하는 그런 거를 이제 증거라고 하는 거니까 bằng chứng 이게 증빙. Bằng lái xe, lái xe 그러면 운전하는 거잖아요. Bằng이 의지할 빙자라 그랬죠. 그래서 의지할 빙이라는 것은 그것에 의지해서 증명이 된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 증, 우리말로 하면 증의 뜻이 있습니다. Bằng lái xe, 운전면허증. 재밌죠? 이 bằng이 이 한자의 빙입니다. 빙. 증빙할 때 빙자. 또 bằng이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Mặt bằng, 평면입니다. 이 방에 이 평평하다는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mặt bằng, mặt 은 얼굴이죠. 평평한 얼굴, 평평한 면. 이 면이 얼굴 면자잖아요. 원래 한자가. 그래서 평면을 베트남식으로 바꾼 거죠. 면에 해당되는 것은 베트남 고유어 mặt 쓰고, 평도 베트남 고유어에서 평평하다는 뜻의 bằng 이렇게 쓰는 겁니다. 여기에 bằng하고 여기에 bằng은 글자가 같지만 다른 거죠. 여기는 그 베트남 고유어고 여기는 한자입니다. Đồng bằng, 들판입니다. 들판. 들판이 평평하니까 đồng bằng. Cân bằng, 이때 bằng은 같다는 뜻이죠. 같다. Cân은 원래는 저울이죠. 저울. 저울로 무게를 달고 이런 게 이제 cân인데 bằng 같으니까 저울의 양쪽에 무게가 같으면 균형을 이뤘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cân bằng 그러면 균형을 이룬, 균형 이런 뜻이 됩니다. 그리고 bằng cách 뭐뭐뭐 그러면 보통 형용사를 부사로 만들 때 이렇게 쓰죠. 이러이러한 방법으로 bằng cách.
Bằng gì, 무엇으로, 이럴 때 bằng을 쓰죠. 또 A bằng B 그러면 A는 B만큼 된다. 이 동등 비교를 할 때 bằng을 쓰는데, 정리를 해보면 bằng이라고 글자는 똑같이 생겼지만 한자에 의지할 빙자를 bằng이라고도 하고 bằng chứng 이런 데처럼, 또 이 bằng에는 영어로 치면 by죠. 뭐뭇에 의해서 bằng cách, bằng gì 이럴 때 bằng이 있고, 그리고 또 mặt bằng, đồng bằng 이런 데서 보듯이 flat, 평평하다는 뜻의 bằng이 있고, cân bằng, 균형, A bằng B 이런 쪽에서 보듯이 bằng은 같다는 뜻이 있습니다. 동등 비교할 때 쓰는. 그래서 bằng이 여러 가지로 쓰이기 때문에 정리를 해놨고요. 또 이번에는 평성, băng 그러면 얼음입니다. Đóng băng 그러면 얼다, freeze. 이때 이 bằng이 얼음이란 뜻이죠. 또 프랑스에서 왔습니다. 영어도 bank죠, 은행이. Nhà băng 그러면 은행이 됩니다. 은행. 성조가 없는 방이 얼음이란 뜻도 있고 은행이란 뜻도 있고 nhà băng. 다음에 글자가 좀 달라졌죠. Bằng giá. 그럼 이럴 때 bằng은 폐방자입니다. 조선시대 같은 때 방을 붙인다 그러잖아요. 과거 시험에 합격자 발표할 때 방을 붙인다 이러기도 하고, 어떤 공고를 낼 때 방을 붙인다 이러는데 그때 그 방입니다. 이때 방의 원래의 뜻은 이제 판자라는 뜻이었던 것 같아요. 그게 표라는 뜻으로도 쓰이는 거죠. 그래서 bằng giá 그러면 가격표, bằng báo giá, báo giá 그러면 견적이죠. 굴값을 내는 거. 그래서 bằng báo giá 그러면 견적서 이런 뜻이 됩니다. 방이 몇 가지 이렇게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 자주 쓰이는 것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Tái cơ cấu chuỗi sản xuất toàn cầu. Chuỗi sản xuất 그러면 제조 사슬입니다. 그래서 글로벌 제조 사슬을 tái cơ cấu 재구축한다는 뜻입니다. Tái cơ cấu는 cơ cấu 그러면 기구거든요. 기구. Tái 다시라는 뜻의 재. 거듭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재기구. 우리는 재구축이라고 그러지만 베트남 사람들은 재기구. Tái cơ cấu 구조조정이라는 의미로도 쓰고요. Xu hướng chuyển dịch nhà máy. Xu hướng 추세입니다. 한자가 추향, 추세라고 할 때 추자, 향은 향한다, 방향이라고 할 때 향자. 추세라는 글자도 씁니다.
xu thế 이렇게 읽는데 xu hướng, xu thế 둘 다 씁니다. 크게 차이는, 의미의 차이는 크게 없는 것 같아요. Chuyển dịch, 이전하다. 그래서 공장을 이전한다 그럴 때 chuyển dịch nhà máy 이렇게 쓰고요. 공장이 이전 추세 그러니까 xu hướng chuyển dịch nhà máy 이렇게 되는 거죠. Chuyển dịc은 한자로 좀 정확하게는 제가 모르겠어요. 이렇게 쓰는지 이렇게 쓰는지 모르겠는데 뭐 둘 다 발음은 전역입니다. 이 전은 구른다, 옮긴다는 뜻이죠. 이전하다 그럴 때 전자. 이 dịch 은 바꾼다는 뜻인지 뭐 일이라는 뜻의 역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뭐 그거는 모르셔도 되고요. Chuyển dịch 그러면 이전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Chuyển이 있으니까 뭔가 이렇게 이동하는 개념이 있는 거죠. 이전하다 그럴 때 전자니까. Chuyển dịch 이전하다입니다.
Tiềm năng, tiềm năng, điểm đến tiềm năng, điểm đến tiềm năng. Tiềm ẩn, tiềm ẩn. Năng lực, năng lực. Tài năng, tài năng. Đa dạng hóa đầu tư, đa dạng hóa đầu tư. Đa dạng hóa sản phẩm, đa dạng hóa sản phẩm. Chất xúc tác, chất xúc tác. Chất, chất. Xúc tác, xúc tác. Cảm xúc, cảm xúc. Xúc động, xúc động. Tình cảm, tình cảm. Cảm tình, cảm tình. Bằng chứng, bằng chứng. Bằng lái xe, bằng lái xe. Mặt bằng, mặt bằng. Đồng bằng, đồng bằng. Cân bằng, cân bằng. Bằng cách, bằng cách. Bằng gì, bằng gì. A bằng B, A bằng B. Băng, băng. Đóng băng, đóng băng. Nhà băng, nhà băng. Bảng giá, bảng giá. Bảng báo giá, bảng báo giá. Bảng, bảng. Tái cơ cấu chuỗi sản xuất toàn cầu. Tái cơ cấu chuỗi sản xuất toàn cầu. Tái cơ cấu, tái cơ cấu. Xu hướng chuyển dịch nhà máy. Xu hướng chuyển dịch nhà máy. Xu hướng, xu hướng. Xu thế, xu thế. Chuyển dịch, chuyển dịch.